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코로나 사태와 관련해서 우리 교회 예배 방침에 대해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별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우리가 이 코로나 사태를 맞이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태도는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이 바이러스, 정말 전보다도 작은 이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가 지금 홍역을 앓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서 어떤 것을 볼 수 있습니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인간 수명이 300년, 500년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던 우리 사람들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이 코로나를 거치면서 정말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것을 다시 한번 느끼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일어난 엄청난 이런 환난에 빠질 수 있구나. 정말 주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어떠한 모습이 될 것인가, 그것을 잠시라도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 우리가 피조물이고 정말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것을 고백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이제 볼 것은요, 이 코로나 때 우리가 예배를 어떻게 드릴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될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환란 기간 중에 더욱 모여서 더욱 열심히 부르짖어 기도를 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것도 맞는 말일 텐데요. 또 우리가 다른 것으로 왜 이 온라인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왜 또 그렇게 드리는 것이 필요할 수 있는가, 이런 측면에 대해서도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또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정부 방침이 그러니까 정부 방침을 따라야 되는 것 아니냐. 이것은 일면적으로 맞기도 하지만 이거 자체가 교회에서 예배를 결정하는 아주 주요한 결정적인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저는 올바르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일제강점기에 어땠습니까? 동방 쪽을 바라보고요, 그 천황을 위해서 절을 하고 묵도를 하는 그런 시간을 무려 5분 이상 가지는 동방요배를 예배 직전에 할 것을 일본에서, 그 당시는 정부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지배 세력이 이야기를 하였는데 그것을 그대로 따르는 것이 과연 우리 크리스찬들의 자세였겠습니까? 그렇지는 아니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정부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반기를 들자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예를 들어서 정부가 예배를 하세요 하더라도 교회가 독자적으로 판단하고 기도해서 정부에서는 예배를 드리라고 하지만 우리는 비대면 예배, 온라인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또 생각할 수 있는 것은요, 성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비대면 예배가 필요한 것 아니냐. 이것이 또 아주 중요한 요건, 이유가 되겠습니다만은 이것도 결정적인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보호하여 주신다면 코로나를 걸리지 않게 하실 것이며 코로나가 걸려도 죽지 않고 또 떨쳐 일어나게 해주시겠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진짜 믿는다면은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결정적인 이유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 과연 비대면 예배를 하는 이유는 무엇이 될 것인가? 그것은 저는 이웃사랑과 이웃에 대한 배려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설령 코로나를 걸려서 죽지 않고 살아난다고 하더라도요, 성도 한 명 한 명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이웃에게 피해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웃에게 위협을 주게 되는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웃을 배려한다는 의미, 이것이 우리가 비대면 예배를 결정하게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생각을 해볼까요? 전국에 물이 너무 부족해졌어요. 물이 너무 부족해서 전국에 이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하는 이런 사태가 되었다고 생각합시다. 그렇다면 올바른 크리스찬의 자세는 무엇이겠습니까? 나로부터 우리 집의 물을 절반으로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나서는 것이 바로 이웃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또 이거는 아주 가상적인 일입니다만 냉장고에서 어떤 가스가 나와서 우리나라 하늘에 오존층이 막 파괴되고 있다, 이런 것이 나온다면 그러면 우리 집은 냉장고가 두 대인데 한 대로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나서는 게 바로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배려하는 크리스찬의 태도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교회는 이제 국제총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국제총회에 이제 소속된 교회인데요. 그 총회장이 지금 CTS 주일 6시에 방송하시는 신승훈 목사님이십니다. 그리고 또 신승훈 목사님이 또 스승이라고 또 할 수 있는 김강신 목사님이 계시고, 우리는 그래서 김강신 목사님과 또 선교사역 하는 것도 계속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김강신 목사님과 함께 이제 식사하셨던 분이 이야기해줬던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세 분이서 식사를 했는데요. 그 식사 양이 아주 많이 나왔대요. 그래서 이제 많이 남겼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분이 가시면서 야, 다음에는 세 명이 올 때는 2인분만 시켜서 나눠 먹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김강신 목사님이 그랬다고 합니다. 이 식당 주인은 우리를 배려해서 그렇게 하신 것인데 우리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것을 좀 손해를 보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이것입니다. 손해를 본다는 것은 무엇인가? 마틴 루터가 그랬습니다. 자기가 종교개혁가 얼마나 신앙적으로도 훌륭한 사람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이분이 한 이야기가 자기가 집에 있으면 너무 냉랭해진다는 거예요. 기도도 제대로 안 되고. 그런데 교회에 가면은 자기가 막 뜨거워져서 이렇게 뜨겁게 기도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모여서 기도할 때요, 정말 서로 함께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뜨거워지고 주님과 또 더 친밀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성도 간의 그 교제, 교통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성도의 교제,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인데 코로나 기간에 우리가 식사를 하지 않는 것, 이것도 우리가 손해를 감수하는 것이고, 또 모여서 기도하지 못하는 것, 이것도 우리가 굉장히 큰 손해일 수 있죠. 그렇지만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배려하기 위해서 그 손해를 감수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 그런 이야기는 할 수 있을 것이에요. 이 교회에서 모이는 것이 사실은 또 나라 전체에서, 사회 전체에서 보면은 순기능이 있지 않느냐. 왜냐하면은 이런 예배를 드리고 자기 죄를 회개하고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을 것을 그게 치유함을 받아서 사회적으로 문제를 일으키지 않게 되는 것, 그러한 것들도 결국은 사회적으로 기여하는 것이 아니냐. 물론 이런 이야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것을 정말 이러한 특별한 시국에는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잠시 내려놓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집에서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드릴 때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피조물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정말 주님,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께서 창조주 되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셨는데 그에 대해서 감사하지 못한 것 회개합니다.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꼭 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민수기 16장 47절 48절로 나오는 그 말씀 중에서 우리가 어떤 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48절을 보면요.
아론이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 염병이 그치니라, 이런 말이 나옵니다. 전염병이 그쳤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앞에 47절 말씀에 보면 뭐가 있냐면요. 백성 중에 전염병이 시작되었는데요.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요, 백성을 위해서 속죄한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만인 제사장이란 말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 크리스찬 한 명 한 명은 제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인데, 그렇다면은 이 아론이 하였던 것처럼 우리는 이웃의 죄를 내가 회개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나의 죄도 아닌 이웃의 죄를 내가 회개해야 되는가? 그럴 수도 있지만 결국은 그것이 내가 그 이웃을 위해서, 이 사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지 못한 결과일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께 내가 피조물 된 자로서 그 위치를 잊었습니다. 이러한 회개 기도뿐만 아니라 내가 기억나는 이웃의 죄가 있습니까? 사회의 죄가 있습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손가락을 들어서 그들을 비판하고 비난하기에 앞서서 정말 내 죄입니다, 이렇게 회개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손가락질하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할 말도 있고 또 논리적으로 반박할 것도 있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정말 사회 구제, 봉사활동 이런 것들이 교회가 제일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통계 자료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기본적인 자세는요, 그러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죄송합니다. 다 이 크리스찬, 우리나라 교회의 한 몸을 이루는 크리스찬으로서 너무 죄송합니다. 저 교회는 맞아요. 문제가 있네요. 이상한 교회네요. 이럴 것이 아니라 그렇습니다. 크리스찬인 나의 잘못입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러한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꿈꾸는 우리나라의 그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이런 게 되겠습니다. 아, 저 사람 크리스찬인가 보네. 아, 저 사람 크리스찬인가 보네. 예를 들어서 차를 운전하고 가는데요. 양보를 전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양보를 한다든지, 또는 창문을 열고 막 소리를 쳐야 될 것 같은 상황에서 그렇지 않고 간다든지, 그런 걸 봤을 때 믿지 않던 분들도 아, 저렇게 하는 걸 보니까 저 운전자가 크리스찬인가 보지, 이렇게 이야기되는 상황. 그리고 정말 자기가 분명히 잘못한 것이 있어서 저 사람이 와서 나에게 따져야 되는데 따지지 않고 그것을 넘어가 줄 때, 아, 저 사람 크리스찬인가 보지. 저는 이런 사회가 되기를, 이러한 상황이 되기를 정말 꿈꾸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서 우리의 착한 행실이 정말 모든 크리스찬에게 나타나서 믿지 않는 분들도 그런 상황을 당했을 때 아, 크리스찬인가 보지, 이러한 이야기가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우리 모든 크리스찬 한 명 한 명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자 되어서 우리의 착한 행실로 말미암아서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그러한 때를 꿈꾸고 있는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코로나 기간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또 내 잘못이 아니라고 보이는 우리 이웃의 잘못, 우리 사회의 그 죄에 대해서 내가 무릎 꿇고 기도함으로써 아론 대제사장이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섰을 때 주님께서 그 전염병을 멈추게 하신 것처럼 그러한 기적이 우리 땅에서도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한 사람부터 무릎 꿇고 엎드릴 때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땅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